뭐야 이게 지금 저만한 거야?
이거 너무 큰데?
너의 내장을 먹고 싶어.
제가 오늘 잡을 녀석입니다. 따라오시죠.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여러분들 hello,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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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강화 포시즌 바다 낚시터로 나와봤습니다. 이 시즌에 할 수 있는 이색 낚시, 바로 랍스터 낚시가 또 오픈을 했다 그래가지고, 아, 이색 낚시하면 미연이가 또 궁금하잖아요. 안 달려와 볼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랍스터 낚시를 해보러 나왔습니다. 그나마 얄팍하게 아는 지식들로 약간 아는 체를 하면서 그렇더라고요 하면서 제가 낚시를 해볼 테니까요. 혹시 제가 얘기한 것 중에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우리 고수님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낚린미연 낚시하러 끼기. 아, 집게. 얘네가 어떻게 피하지? 버쇼! <laughs> 아, 느낌. 아, 수아. 음, 제가 이런 민장대가 없기 때문에 저는 대여대를 어, 빌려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바늘은 칠 호에서 팔 호를 쓰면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라인을 길게 달아주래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달아주라고 하시니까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야, 이렇게 길게 다는구나. 오, 저 입질 왔다. 이거 가, 물고 가잖아. 질질질질질질. 어? 잠깐. 내 거 입질 왔었어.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아니, 잠깐 변했어요. 잠깐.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방류가 시작이 됐고, 아까 옆에 분 거 찌를 봤을 때 입질이 왔더라고요. 진짜로 이게 약간 질질질질질질 끌려가서 약간, 아, 저 순간 여기 앉았을 때, 아, 장어 때 청기백기가 생각이 난다. 내가 바보 같았던 게 생각이 난다 이랬는데, 그거랑은 다르게 진짜 케미가 끌려가요. 끌려가면서 색상이 계속 바뀌어 있어가지고 그때 타이밍 좋게 후킹을 아주 세게. 오, 잡았다. 저 잡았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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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만 와봐라. 입질만 와봐라. 어, 내 거 간다 간다 갔다.
천천히. 이게 꼬리를 치면 텐션을 유지해야 돼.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제가 말했잖아요. 랍스터 잡는 거. 아, 보여드린다고? 아, 느낌. 아, 수아. 아, 잠깐. 나 미연이 바보 같은 짓 했어. 통 좀 얼른 들고 올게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통을 가져와서 여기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야, 오, 되게 잘 잡으신다. 이게 랍스터 낚시는요, 장어 낚시랑 다르게 보필질을 자주 해주지 말래요. 그럼 얘네들이 오다가도 도망가기 때문에. 그래서 자리를 딱 맞춰놓고 나서 거기다가 계속 놔두라고 하십니다. 어, 왔다. 일 킬로그램짜리 왔는데. 아, 이게 휙 소리가 날 정도로 후킹을 세게 쳐주지 않으면 안 걸린다 그랬거든요. 정말 저 나름대로 열심히 쳤다 생각했는데 빠졌습니다. 아, 아쉬워. 얘보다 조금 더 무거웠는데 방금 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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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번엔 안 놓친다. 예. 집게. 아, 야야, 아, 집게. 아, <laughs> 작은 집게로 다 집었어. 어우, 후킹 제대로 걸었어요. 어, 됐다. 아주 후킹 제대로 들어갔어요. 에휴.
실패!
짠.
오, 좋아. 아, 좋아, 좋아.
왜 카메라를 안 잡아, 씨.
저기요.
네?
뭐 했어요?
이거 보여주려고 하고 있었는데 카메라 감독님이 딱 놀고 있었어요.
아니, 안 봤대.
이게 원래 낚시는 제가 헛짓을 해야지 입질이 오거든요. 혹시 제가 이렇게 멘트를 하면서 어, 내가 낚시에 집중을 안 하고 있어라고 어, 약간 액팅을 보여주고 있으면은 얘네들이 또 입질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어, 쓸데없는 저의 낚시 관찰을 한번 <laughs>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봐. 오잖아. 오잖아. 아이!
실패!
왔어요. 왔다고. 아이. 아이. 아씨, 와! 야, 앞집게발에 걸렸어요. 세 마리째! 근데 랍스터 낚시 너무 재밌다. 나 랍스터 낚시 또 올래. 나 랍스터 낚시 또 오고 싶어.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나랑 잘 맞아, 이거. 이거 나랑 잘 맞! 찔걸?
더 세게 치시지.
호이!
거심법, 천천히, 그냥 텐션 유지하고.
부장님 천천히 잘했죠?
발에 걸렸잖아, 이거.
그쵸, 나 너무 잘했죠? 얘 지나가는 데를 딱 걸었나 봐요. 칭찬이 굉장히 많으신데 카메라 때문에 부끄럼 타셔서 칭찬을 안 하시는 거죠? 지금 바늘을 던지셔야 돼요. 얘를 던지시면 안 돼요. <laughs> 까꿍. 그렇지, 꼬리로 인사. 겸손한 친구네. 겸손한 친구야. 아, 또 역시 우리 업어 계신 부장님이 오시니까 제가 바로 잡잖아요. 어, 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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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예! 또 그대로 걸렸어요.
이놈은 제 놈이었습니다. 어떻게 그 와중에 또 걸립니다. 얘는 누가 봐도 제 거였습니다. 가다가 다시 왔어요. 이런 경우가? 까! 아직 안 들어왔어. 하나, 둘, 셋. 아직 아니야? 하나, 둘, 셋. 까! 아직 아니야.
아니 아니 그렇게 천천히 치면 안 되지.
아니, 아, 아예 할 때부터가 없었어요. 이게 없었어요.
저 봐봐. 사장님 그러니까 그쪽으로 왔어요. 글로 갔어. 나 나갔어. 그쪽으로 나갔어요.
자, 이제 시간도 다 끝나고 이랬으니까 저는 어, 먹방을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연이 알 잡은 랍스터 맛보러 키킹. 아, 느낌 아수아. 그 먹을 걸 준비하러 가겠다고 야심차게 말을 했지만 알고 봤더니 찜을 해 먹으려고 했던 모든 준비물은 챙겨놓고 가지고 오지 않았더라죠. 그래서 급한 대로 냅다 구워 먹어보려고 합니다. 뭐야? 되는 거야? 야, 저기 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아니 왜 불이 붙... 어, 됐어 됐어. 야! 장난 똥 때리나? 어. 참, 참, 참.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이거 뭐 이렇게 흔들면서 써야 돼? 뭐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뭔 침을 막 뱉어. 오! 이렇게 하면 되나? 여러분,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할 일도 좀 하고 오소. 아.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하는데 눈이 매워요. 타닥 타닥 타닥. 눈이 더럽게 매워요.
여러분, 이거 부장님이 알려주셨어요. 얘를 전자레인지로 하는 방법이 있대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따로따로 하려고 그랬는데 계획 변경! 하나는 이렇게 쌌으니까 얘는 집어넣고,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가 구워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그런 방법이 있으면 진짜 알려주지. 나 먹을 거라고 그렇게 열심히 말했는데 지금까지 말 안 해줘가지고 여기 쭈그려 앉아가지고 불 붙이고 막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참 부장님 사랑합니다. 에베. 이거 맞아요? 에이, 다 부어라. 일단 이렇게만 해볼게. 나 너무 잘하네. 다 익었는지부터 보기 위해서 내장 부분부터 일단 까볼게요. 자. 와! 이 친구는 내장이 좀 탔을 수도 있대요. 이야! 여러분, 랍스타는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어려운 음식이 아니에요. 와! 와! 살 깔끔하게 아주 그냥. 찐 친구. 잠깐. 음! 너무 맛있어. 음! 두 개 너무 다르다. 랍스터 어렵게 만들 필요 없어요. 오븐도 찾지 마시고 찜기도 찾지 마세요. 전자레인지 찾으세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로 한 거는 약간 조금 더 해산물의 풍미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이 구이로 한 거는 진짜로 뭔가 그, 어, 레스토랑 같은 데서 이제 그릴드 같이 이렇게 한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저희가 그릴이 아니라 정말 군고구마 하듯이 진짜 엘에이씨 없는 대로 그냥 호일 싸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었잖아요. 나 이렇게까지 성공할 줄은 몰랐는데 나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오늘 미연이 낚시도 성공, 요리도 성공, 기분 아주 좋아!
아! 아! 음. 아, 아까 되게 거지 왕초 같았었는데 낭만이 있네.